네, 지난주 6일 지방선거에서 보수 진영의 하윤수 당선인이 초접전 끝에 교육감 선거에서 승리했습니다. 8년 동안 진행됐던 진보 교육 정책에 큰 변화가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부산의 교육 정책 어떻게 변할지 하윤수 부산 교육감 당선인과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예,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우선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첫 양자 대결이었던 만큼 관심도 정말 많았었고요. 또 부산의 다른 선거구와는 달리 초접전 양상이었습니다.
네. 네.
1.65% 차, 표 차이가 2만 2천여 표 정도였거든요.
네.
어떠셨습니까? 일단 지켜보시면서 마음이 조금 불안한 부분도 있었을 것 같은데요.
네, 아무래도 이게 이제 이 당이 없다 보니까 2014년, 18년 동안 저희들이 중도보수에서 우리가 이 패배를 했지 않았습니까?
예. 예.
단일화가 되지 않아가지고 제가 상당히 전국에서 단일화를 먼저 이루어진 중도보수에서 이 출마를 하게 됐는데, 이 접전 끝에 제가 이겼다라기보다는 부산 시민들께서 엄중한 그야말로 회초리를 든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제 스스로 이제 이걸 좀 더 우리 중도보수의 교육에 대한 이 혁신적 마인드를 가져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예. 네. 예. 알겠습니다. 표 차이가 적긴 하지만 그렇다면 이전 김석준 교육감이 잘했다는 부분도 되겠지만 그만큼 또 변화에 대한 열망도 크다라는 방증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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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자, 지금 당선인 신분이고 7월 1일부터 임기가 시작. 그럼 인수위원회를 지금 꾸리셨습니까?
네.
어떻게 돼가고 있습니까?
지금 이제 아마 내일 저희들이 이제 부산 우리 미래연구원에서 지금 이제 10시쯤 이제 꾸리게 될 것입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어떤 분들이 좀 참여하실지 대략적으로, 예.
예, 그렇습니다. 저희들 캠프와 그리고 또 제가 운영을 했던 이런 또 포럼 쪽에서는 뭐 가급적 배제를 하고 그야말로 전문가 중심으로 유초, 중등 또 우리 시민사회와 또 우리 부산 시정과 함께 할 수 있는 이런 또 부분도 함께 배려해서 아주 그야말로 공정하고 객관적인 이런 인사를 구성을 할 계획입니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아무래도 저 박형준 시장이 재선 당선됐다 보니까 그 교육 정책도 시와 또 맞추는 부분도 필요하지 않을까 싶은, 예.
아, 그렇습니다. 예, 예.
자, 그리고 기존의 교육 정책, 어쨌거나 8년 만에 이 보수 성향 교육감이 당선되다 보니까 확 바뀌었을 때의 이제 학부모들의 또 학생들의 어떤 그 불안감도 조금 있을 수 있거든요.
네.
어떤 식으로 그 바꿔 가실지가 핵심을 좀 듣고 싶습니다.
네, 네. 예.
예.
우선에 이제 우리 기초학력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네.
예, 기초학력을 정확하게 진단을 해서 학부모에게 이 학부모가 알 권리가 있고요.
예.
또 선생님은 진단을 정확하게 내려서 선생님이 이제 정확한 진단 하에서 그야말로 올바른 수업을 이룰 수 있도록 하고, 이것을 공개하는 것이 아니라 예, 석차는 저희들이 낼 필요는 없는 것이고 그야말로 그 교과목에 대한 이해도를 정확하게 진단을 내릴 생각이고요.
네네. 예. 알겠습니다. 예.
네, 네.
그러면은 지금 말씀하신 기초학력평가 시험 시행, 이 부분이 이제 당선인의 가장 큰 눈에 띄는 공약인데 시험을 당장 이제 시행을 한다면 뭐 어떻게 바로 시행이 가능한 겁니까?
네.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렇습니다. 지금 1년에 한 번씩 하는 전수조사가 있습니다.
네네.
예, 우리 3학년부터, 초등학교 3학년부터 전수조사를 지금 도달도와 미도달도를 떼는 이 부분을 그야말로 5단계를 좀 더 세분화시킨다거나 해서 학부모에게 정확하게 알 권리와 또 우리 선생님에게 정확한 진단으로서 수업을 정확하게 할 수 있도록 하는 도구가 절대적으로 있는 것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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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예.
예.
예. 이게 사실 후보 시절에도 말씀하셨지만 이제 학생이 어떤 상태인지 그리고 진단이 있어야 바른 교육 방식이 나온다는 건데, 그렇죠.
아, 그럼요. 예. 그렇습니다.
그러나 또 한편으로는 우리나라를 포함해서 전 세계 교육 트렌드로 봤을 때는 어떤 다양성에 대한 교육이 확대되는 환경에서 지나치게 점수로 획일화된 것에 대한 우려가 분명히 있거든요.
꼭 그런 것만은 아니고요.
예. 예.
어떤까지는 이건 학력의 기초 학력 영역 부분만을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것이고, 수업의 다양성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인성교육이 얼마나 다양합니까?
네네. 음. 예, 예.
이런 부분은 이 초등의 경우 인성교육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는 내용이거든요.
네.
그런 의미에서 인성교육이라든지 이런 수업에 대한 다양성은 얼마든지 우리는 더 가져가야죠.
음. 그러니까 이 말씀은 그 기초, 말 그대로 기초 학력에 대한 평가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군요.
그렇죠. 예.
모든 교육을 그렇게 하겠다.
그렇죠.
이것보다는.
네.
그러면은 그 아까 말씀하신 등수나 이제 점수 공개 이 부분은 비공개로 진행이 가능한 겁니까?
아, 그건 공개하면 안 되죠. 네, 네.
그래요. 그러면 이제 뭐 필요한 사람은 예를 들면은 교사와 학부모 정도까지만.
학부모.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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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어떤 그 동서교육 격차의 해소 방안으로 특목고와 자사고를 설립을 추진한다는 것은 어떤 유지 방침보다 한 단계 더 오히려 진보적인 정책이지 않습니까?
네. 네.
예, 여기에 대해서는 좀 우려가 있습니다. 이게 오히려 서열화를 조장하지 않을까에 대한 부분.
오히려 수업에 대한 다양성이라고 나는 봅니다.
예. 음,
고교 학군에 대한 다양성.
음.
이런 부분은 지금 이제 이 동부산권에 주로 집중되어 있는 이 특목고 자사고 영역 부분을 우리 이제 강서구라든지 또 사상구 또한 우리 북구 지역은 지금 없습니다.
예. 음. 예, 예.
이와 같이 선택권을, 고교의 선택권을 폭을 넓혀준다라고 생각하면 더 좋은 방법이 되겠죠.
어. 음. 그러니까 이제 특수 목적 고등학교의 어떤 서열화 이런 것보다는 학생들의 선택의 다양성을 존중하는 것이 우선이다.
그렇죠. 예. 예, 또한 그런 의미에서 동서교육 격차도 우리가 해소할 수 있는 방안을 찾아가고요.
예. 네네. 알겠습니다. 자, 지금 교육계 쟁점 중에 하나가 이제 고교 학점제예요.
네.
이제 내년에 일부 시행이 되고 2025년도에 전면 시행이 되는데 말씀하신 정시 확대 이 부분과는 분명히 조금 그 맞서는 엇갈리는 부분이 좀 있어 보입니다. 어떻게 좀 생각하십니까?
지금 2025년에 그 고교 학점제 이 부분은 거듭 이야기지만은 수능 문제와 직결되어 있기 때문에요.
예. 예.
수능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는 고교 학점제를 전면 도입한다는 것은 우리 학부모들과 이 고등학교 학생들에게 큰 혼란을 가져올 수밖에 없습니다.
네. 예, 예.
이 고교 학점제라는 것은 이 다양성 그리고 선생님들 또한 이 절대평가 기준 이런 부분들로 가지고 이 수능 문제로 이어졌을 때 그 혼란성은 이루 말할 수 없는 것이죠.
예.
그래서 제가 조금 좀 점진적으로 시행을 하자.
그렇군요. 유예?
취지는 매우 좋지요.
네, 네.
네네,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코로나19 때문에 예를 들면 지금 고등학교 1학년 학생들은 중2, 중3을 학교에 제대로 다니지 못한 채로 졸업을 하고 고등학교를 갔는데 학력 격차가 벌어졌다는 평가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어떤 집안의 사정에 따라서 학생이 잘 돌봄되지 않은 케이스들이 많이 나왔거든요. 여기에 대한 부분은 어떻게 좀 해소를 하실 생각이신지.
저는 희망 사다리 교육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고 봅니다.
예. 예.
그래서 이 동서교육 격차도 동서교육 격차지만은 그야말로 교육의 빈익빈 부익부가 너무 지금 큽니다.
그러니까요. 예.
예, 이 교육 격차를 줄이지 않고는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떤 형태로든 이것은 그 진단이 방금 말씀대로 정확하게 이루어져야 되고 그게 따른 처방이 우리 1인 1교사, 2교사, 또 보조교사까지 예, 우리가 할 수 있는 영역 부분은 다 할 겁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자, 끝으로 이제 8년 만에 교육감이 바뀌면서 교육에 계신 그 관심이 많은 학부모들, 학생들 정말 기대가 큽니다. 마지막 한 말씀 시민들에게 해주시죠.
네.
예.
네, 존경하는 부산 시민 여러분, 예, 자, 하윤수 당선자로서 7월 1일부터 우리 부산 교육을 4년 동안 잘 이끌어 가겠습니다. 기초학력과 또한 인성교육을 튼튼히 하면서 또 우리가 가지는 이런 영역 부분에 대한 이미지를 더욱더 확충시켜 나가고 교육의 다양성을 최대한 발휘를 하고 4차 산업혁명에 걸맞는 이 AI 교육과 관련해서 이런 부분도 우리 선생님들과 함께 공유하면서 최선을 다해서 우리 제2의 수도에 걸맞는 다시 부산을 대한민국 교육의 중심으로 라는 슬로건을 반드시 실천해 나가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오늘까지도 잘 모시셨죠? 지난주 당선에 의해 여기저기 많이 인사 다니시고 하시느라고.
<laughs> 그렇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오늘 나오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네, 하윤수 부산교육감 당선인과 함께 얘기 나눠봤습니다.